오늘의 말씀 전도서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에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하여라. 구름에 물이 가득 차면 비가 되어서 땅 위로 쏟아지는 법. 나무가 남쪽으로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어느 쪽으로 쓰러지든지 쓰러진 그곳에 그대로 있는 법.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바람이 다니는 길을 네가 모르듯이 임신한 여인의 태에서 아이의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네가 알 수 없듯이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너는 알지 못한다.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부지런히 일하여라. 어떤 것이 잘 될지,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아니면 둘 다 잘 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빛을 보고 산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해를 보고 산다는 것은 기쁜 일이다. 오래 사는 사람은 그 모든 날을 즐겁게 살 수 있어야 한다. 그러나 어두운 날들이 많을 것이라는 것도 기억해야 한다. 다가올 모든 것은 다 헛되다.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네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아라. 네 마음의 걱정과 육체의 고통을 없애라. 혈기왕성한 청춘은 덧없이 지나가기 때문이다.
그리스 신화는 인간처럼 희로애락을 느끼며 살아가는 신들과 사람들이 함께 뒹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신들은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완전한 존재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신을 속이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신과의 대결에서 승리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배를 잘 짜던 아라크네라는 여인은 아테네와의 배짜기 대결에서 승리하지만 그가 배를 짜면서 신을 조롱하였다는 죄로 흉측한 거미로 변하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비록 인간이 잠시 동안 신을 이길 수는 있어도 결국 초자연적인 존재인 신을 이기는 것은 길게 보았을 때에 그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신을 이길 만큼 뛰어난 지혜와 능력이 정작 그 사람을 어렵게 만들었다면 그것은 참 지혜도 참 능력도 아닙니다. 솔로몬은 지금 내 손에 있는 떡, 씨앗을 포기하고 물에 던지면 수백 배의 결실로 다시 거두게 될 것이라는 그런 지혜를 전합니다. 가진 소유는 7과 8 이 정도로 분산해서 보관하고 투자하는 것이 위험을 대비하는 지혜라고 현대의 투자자들이 말하는 분산 투자의 원칙도 알려줍니다. 그러나 결국 사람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없습니다. 솔로몬은 결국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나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모두 알 수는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 깨달음은 욥기에서 하나님이 욥과 친구들을 책망하시며 말씀하시는 것과 일치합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하나님의 섭리와 그분의 일하는 방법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함을 유지하며 자기의 미련함을 고백해야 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보일 수 있는 가장 큰 지혜는 겸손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 모든 사람 앞에 지혜롭다고 높임을 받는 사람보다 훨씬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참으로 큰 지혜로 겸손함을 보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